여러분, 안녕하세요. 보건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과 건강 단원에서 남자가 되나봐요를 주제로 학습하겠습니다. 학습 목표입니다. 남자의 생리현상과 대처 방법을 알아봅시다. 다음 동영상을 보고 나도 이런 경험이 있는지 떠올려 봅시다.
생물학적으로 남자는 사춘기를 시작하면서 몽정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어떤 성적인 이미지나 상황이 나오는 꿈을 꾸게 되면 자연스럽게 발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음경으로 피가 계속 차면서 음경이 커지고 정액을 배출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꿈을 꿀 때 우리 몸은 마치 꿈이 현실인 것처럼 반응합니다. 예를 들어 무서운 꿈을 꾸다가 깨어났는데 심장이 빠르게 뛰는 걸 느낀 적이 있으실 거예요. 사춘기에 성적인 꿈을 꾸거나 또는 몽정을 한다는 건 매우 정상적인 일이에요. 때로는 꿈은 기억이 안 나는데 일어나 보니 침대보가 젖어 있어서 혼란스러운 경우도 있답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그냥 침대보랑 이불을 모아서 세탁기에 넣으면 돼요. 오줌이 아니라 정액이 나오는 몽정이라는 사실만 기억하세요. 몽정을 할지 말지 정할 수도 없어요. 몽정을 멈추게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은 몽정으로 당황하거나 죄책감을 느낄 필요가 없어요. 몽정을 안 한다고 걱정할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몽정을 안 하는 것도 완전 정상이에요. 몽정은 그저 사춘기의 자연스러운 성장 과정일 뿐이니까요.
먼저 남자의 생식기관과 하는 역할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남자의 몸은 사춘기가 되면 고환에서 만들어지는 남성 호르몬의 영향으로 생식기가 성숙해집니다. 대개 12세부터 급격히 발달하여 17세경에 급성장이 이루어지고 보통 20살까지 성장합니다. 고환에서는 매일 정자와 남성 호르몬을 만듭니다. 음낭 안에 좌우 위치하며 두 고환의 크기는 비슷하나 일반적으로 왼쪽 고환이 약간 더 밑에 잘려 있어 걷는데 불편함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정자는 고환에서 한 번에 2에서 3억 마리가 나오며 꼬리가 있어서 스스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부고환은 고환에서 만들어진 정자가 통과하여 정자의 성숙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음경은 사람에 따라 크기와 모양의 차이가 있으며 발기했을 때 5cm 이상이면 정상입니다. 음경의 앞부분을 귀두라고 하며 오줌과 정액이 밖으로 나오는 구멍인 요도구가 있습니다. 정낭은 정액을 만들고 일시적으로 정액을 저장합니다. 정관은 지름 2mm 정도의 정자 수송관으로서 길이는 30에서 40cm 정도까지 자랍니다. 전립은 유백색의 액체를 분비하는데 정액을 이루고 정자의 운동을 촉진합니다. 이제 남자의 생리현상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경 속 요도 주위의 해면 조직은 마치 그물망처럼 가는 실핏줄들이 잔뜩 얽혀 있는 것인데, 평소에는 그 속이 비어 있다가 성적 자극이 오면 이 자극이 뇌하수체로 전달이 되어 호르몬이 분비되고 이에 따라 자연스럽게 음경 안에 있는 해면 조직으로 피가 몰리게 되어 핏줄마다 피가 가득 차서 단단해집니다. 이를 발기라고 합니다. 약 7천에서 1억 개 정도 만들어진 정자는 부고환, 정낭을 거쳐 요도를 통해 배출됩니다. 정자 말고도 단백질, 분비물 등이 같이 분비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사정이라고 하며 한 번 사정할 때 3에서 5cc 정도이고 3에서 5억 개 이상의 정자가 배출됩니다. 어른이 되어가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런데 사정은 낮에는 뇌신경이 이러한 자극을 억제하고 있어서 잘 일어나지는 않지만 밤에는 뇌신경의 조절작용이 약해지면서 무의식적으로 정액이 배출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몽정이라고 합니다.
주로 자극적인 그림이나 영화를 보고 자거나 자는 동안 음경이 자극되거나 성행위에 대한 꿈을 꾸면 생길 수 있습니다. 12살 정도부터 시작되며 14살에서 15살 정도 되면 90%의 학생이 경험합니다. 한 달에 두세 번 정도가 보통이고 시간이 지나면 차츰 하지 않게 됩니다. 생식기가 제대로 다 발달되면 가득 찬 정액을 흡수하기 때문에 몽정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몽정을 너무 오랫동안 하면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자위란 무엇일까요? 성적 쾌감을 위해서 스스로 생식기를 자극하는 행위입니다. 성장 과정에서 누구나 하는 자연스러운 행동입니다. 몸에 해는 없으나 공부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위를 할 때는 늘 청결하게 하고 어른과 함께 사춘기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합니다. 갑작스러운 생리적 변화로 흥분하거나 발기하면 여러분들이 당황하기도 하고 불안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성적 욕구는 자아에 의해 이성적으로 조절 가능한 것이며 이에 따라 상대방의 의지도 존중하는 책임 있는 행동을 통해서 자신의 성적 욕구를 스스로 조절해야 합니다. 자신만을 생각하는 이기적이고 무분별한 성적 욕구에 대한 해소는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게 되고 범죄 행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명심하세요. 남자의 생식기 질병을 알아보겠습니다. 고환염은 정자를 만드는 고환에 세균이 침입하여 곪는 질병입니다. 음낭 부위가 붓고 열이 나며 심한 통증이 있습니다. 축구나 럭비 등의 운동이나 심한 싸움을 할 때 생식기에 타박상을 입게 되면 출혈이 있다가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귀두염은 음경의 끝부분인 귀두에 염증이 일어나 아프고 가려운 질환입니다. 음경 끝에 포피가 벗겨져 있어 귀두가 노출되어 있으면 비교적 안전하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 귀두염에 걸릴 위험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생식기 관리 방법을 알아볼게요. 생식기는 자녀를 낳고 키우는 중요하고 소중한 기관이에요. 자신의 몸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것을 습관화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생식기에 발생할 수 있는 질병에 대한 지식과 예방 방법을 알고 실천해 봅시다. 또한 이성에 대한 이해와 배려하는 마음을 갖도록 합니다. 몽정을 하고 난 뒤에 대처 방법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당황하지 말고 어른이 되는 과정임을 알고 주변 어른들에게 말해보도록 합니다. 무엇인가 묻은 느낌이 들면 당황하지 말고 속옷을 확인합니다. 깨끗하지 않은 손으로 생식기를 만지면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생식기를 씻기 전에 손부터 깨끗이 씻습니다. 표피를 뒤로 젖혀서 속과 주름 사이에 낀 것을 깨끗이 씻습니다. 미지근한 물과 자극성이 없는 비누를 사용해서 깨끗이 씻습니다. 포피를 원위치시켜서 덮어준 후에 말립니다. 더러워진 속옷은 버리거나 숨기지 않고 스스로 세탁합니다. 속옷을 자주 갈아입어서 땀이나 노폐물의 흡수를 돕도록 합니다. 꽉 달라붙는 옷을 입으면 음낭의 온도가 상승해서 정자의 활동이 약화되거나 감소될 수 있으므로 헐렁하고 통풍이 잘 되는 면 속옷을 입습니다. 냄새와 염증 발생 예방을 위하여 소변을 보고 난 후에는 휴지로 닦아줍니다. 감염이 되지 않도록 대변을 보고 난 뒤 앞에서 뒤로 닦습니다. 목욕할 때 한 달에 한 번 자신의 생식기를 만져보고 혹이 있는지 제대로 성장하고 있는지를 관찰합니다. 생식기에 문제가 생기면 보호자와 함께 비뇨기과에 갑니다. 생식기가 옷의 지퍼에 끼어서 상처 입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생식기가 외부로 돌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치기 쉬우므로 놀이나 격렬한 운동을 할 경우 다치지 않도록 합니다. 태권도나 격투기 등 심한 운동을 할 때 적절한 보호대를 착용합니다. 장난을 친다고 친구의 생식기를 함부로 만지는 등의 행동은 절대 안 됩니다. 성폭력입니다. 자위를 할 때 호기심으로 장난치지 않습니다. 생식기를 만질 때는 위생관리를 철저히 합니다. 포경수술은 반드시 해야 할까요? 포경이란 음경의 귀두를 덮고 있는 포피의 주름을 말합니다. 포경수술이란 포경의 주름을 잘라주는 수술을 말하며 전 세계적으로 20%가량 실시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90% 이상이 수술을 해왔다고 하는데요. 요즘에는 청결 습관이 형성되어서 꼭 하지 않아도 됩니다. 퀴즈를 통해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둥글고 긴 관처럼 생겼습니다. 그 속에 있는 요도를 통해 소변이나 정액이 밖으로 나갑니다. 어떤 남자아이들 중에서는 작다거나 크다고 고민을 하는데 그럴 필요는 없어요. 개인 차이가 있습니다. 음낭이라는 주머니 속에 있습니다. 정자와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들어진 아기 정자들은 부고환을 지나면서 점점 성숙해집니다. 남자도 생리를 한다고요? 정액이 요도를 따라 몸 밖으로 나오는 것을 뜻하는 말입니다. 짧은 순간 좋은 기분을 느껴요. 음경이 단단해지고 커지는 것을 뜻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하면 음경 속에 스폰지 같은 부분이 있는데 그곳에 피가 몰리기 때문이에요. 때때로 원치 않을 때 나타나면 무척 당황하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우리는 남자의 생리현상을 이해하고 대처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나의 몸을 소중히 보호하고 건강하게 관리하는 습관을 지금부터 기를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다음 시간에는 여자의 생식기관과 생리현상에 대해 이해하고 생리현상 후 올바르게 대처하는 방법에 대하여 학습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